106쪽 여러 가지 함수가 있다. 02 뭐가 있냐면은 여러 가지 함수. 그치? 여기서는 몇 개를 배울 거냐면은 이제 다섯 개를 배울 거야. 다섯 개를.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1대1 함수라는 게 있어. 1대1 함수. 자, 1대1 함수는 우리가 뭘 갖다가 1대1 함수라고 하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있다고 했을 때 하나가 하나씩으로 대응되는 것, 이거를 1대1 함수라고 해. 오케이. 자, 하나가 하나씩만 대응되는 거, 이걸 뭐라고 한다고? 1대1 함수라고 한다. 그 두 번째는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는 함수가 있어. 두 번째 뭐가 있다고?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는 함수. X가 있고 뭐가 y가 있어. 여기 A, B, C가 있고 1, 2가 있다고 치면 1, 2 말고 뭐라고 할까? 여기를 만약에 똑같이 이제 A하고 B가 있다라고 쳤을 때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니까 뭐 이런 경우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는 함수고, 세 번째는 뭐가 있냐? 세 번째는 1대1 대응이라는 게 있어. 1대1 대응, 1대1 대응 이런 것이 있어. 얘는 1대1 함수, 얘는 여기는 1대1 대응. 1대1 대응은 뭐냐? 1대1 함수이면서 공역과 치역이 일치해. 그럼 뭐야? 1대1 대응이야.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이렇게 x가 있고 여기 뭐가 있냐면은 y가 있어. Y가 있을 때 x가 있고 y가 있을 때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a, b, c가 있고 이렇게 a, b, c가 있다라고 했어. 이렇게. 근데 정확히 하나가 하나씩 대응되는 것, 이걸 뭐라고 해? 1대1 대응이라고 해. 위에 거 1대1 함수와 1대1 함수와 1대1 대응의 차이점은 뭐가 있냐? 위에 거는 뭐가 있지? 위에 거는 공역의 원소가 치역의 원소보다 많아. 여기는 공역의 원소와 원소의 개수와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똑같지. 오케이. 그래야지만 뭐가 되는 거야? 공역과 치역이 일치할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이해갔어. 그리고 네 번째는 뭐가 있냐? 자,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으로 대응되는 그런 함수가 있어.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으로 대응되는 거. 예를 들어서 1, 2, 3, 4 쭉 있다고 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1이 1로 대응되고 2는 2로 대응되고 3은 3으로 대응되고 4는 4로 대응되고 이러한 대응. 오케이. 즉 함수로 그랬을 때 y는 x, 이 y는 x 이걸 뭐라고 해? 항등함수라고 해. 항등함수. 이걸 뭐라고 한다고? 항등함수. Y는 x. 오케이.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으로 대응되는 함수. 이걸 뭐라고 해? 항등함수라고 한다. 영어로는 identity function 그래가지고 보통 i로 쓰기도 하는데 뭐 이렇게 알면 좋고, 아니면 그냥 항등함수는 뭐다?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으로 대응되는 것. 이걸 뭐라고 해? 항등함수라고 한다.
그 다음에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공역에 있는 하나의 원소로 몰빵되는 거. 오케이. 여기 1, 2, 3, 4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전부 다 어디로? 예를 들어서 2로 싹 대응된다고 치면 이런 식으로 하나로 몰리는 거. 이러면 뭐라고 하냐? 상수함수라고 해. 이러면 뭐라고 해? 상수함수. 하나의 값으로 싹 몰빵됐다. 이러면 뭐라고 한다고? 상수함수라고 한다. 오케이. 자, 다시 첫 번째 뭐가 있다고? 1대1 함수. 1대1 함수는 뭐야? 하나가 하나씩 대응되는 거야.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저 집합 X의 정의역에서 어떤 두 개의 원소를 꺼냈어. 그치? 그러면은 반드시 대응되는 함수값이 같지 않아야 돼. fx2, fx1과 fx2가 같지 않다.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정의역의 원소가 다르면은 대응된 값, 함수값도 달라야 돼. 이것이 뭐야? 1대1 함수야. 예를 들어서 여기 x축이 있고, 예를 들어서 x축이 있고 y축이 있다고 쳐볼게. 이렇게. 이런 그래프는 1대1 함수야. 왜 그냐? 여기에 x1이 있고 여기에 x2가 있다고 치면은 fx1과 fx2도 같지 않잖아. 그래서 1대1 함수가 되겠지. 만약에 자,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 이러한 그래프가 있다고 쳐볼게. 이것이 y는 fx라고 하면은 이것도 1대1 함수야. 왜? 여기에 x1이 있고 여기에 x2가 있으면은 함수값이 같지 않으니까. 오케이. fx1과 fx2가 같지 않으니까 1대1 함수다. 오케이. 근데 이런 경우는 1대1 함수가 아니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는 거. 이건 1대1 함수가 아니야. 왜 그러냐면은 자, 쭉쭉 있을 때 여기를 x1이라고 할게. 여기를 x2라고 하면은 분명히 x1과 x2가 같지 않지. 근데 fx1하고 fx2 함수값이 똑같네. 오케이. 그래서 뭐가 아니야? 1대1 함수가 아니야. 오케이. 이해갔어? 1대1 함수는 반드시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다르면은 뭐도 대응된 값, 함수값도 달라야 돼. 이게 1대1 함수다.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우리가 자, 어떠한 명제 P이면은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이야. 그럼 뭐가 참이지? 이 명제의 대우가 참이지? 아, 그래서 fx1이 fx2랑 같다. 그러면은 x1은 x2이다. 오케이. 이것도 이제 1대1 함수의 정의야. 이거 두 개는 외워야 돼, 이건. 이것은 1대1 함수의 정의니까 외워야 하고. 자, 그 다음 또 1대1 대응. 자, 1대1 대응은 뭐야? 1대1 함수 중에서 뭐와 뭐가 일치해야 한다고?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는 것. 이것이 뭐라고? 1대1 함수라고. 오케이. 자, 예를 들어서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 그치? 어떤 함수가 이러한 함수가 있대. 예를 들면 내가 만약에 y는 fx 1차 함수가 있다고 쳤을 때 이거는 여기에 뭐가 있지? x1이 있고 여기 뭐가 있냐면은 x2가 있으면은 x1과 x2는 같지 않고 대응된 값 fx1, 대응된 값 fx2일 거 아니야. 그치? 분명히 x1과 x2가 같지 않으니까 함수값도 같지 않지. 얘는 뭐야? 1대1 함수지. 그리고 또 이거의 공역 수 전체, 이거의 치역도 수 전체야. 오케이? 그래서 얘는 뭐가 돼? 공역과 치역하고 똑같네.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뭐가 돼? 1대1 대응이 되겠지. 오케이? 근데 이 그래프 있지, 이 그래프. 이 그래프는 저희가 아까 전에 뭐라고 했죠? 아까 전에 이거? 아까 전에 뭐라고 했냐면은 이 그래프는 1대1 함수라고 했지? 요건 1대1 함수야. 왜 그냐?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같지 않으니까 함수값도 같지 않잖아. 1대1 함수야. 근데 이것은 1대1 대응은 안 돼. 1대1 대응이 왜 안 되냐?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지 않아. 공역은 수 전체, 치역은 양의 실수야. 오케이? 치역은 뭐냐? 치역은 이 그래프가 위치한 y값이 치역이니까 공역은 수 전체, 치역은 양의 실수. 그래서 누구랑 누구랑 같지 않다? 얘는 공역과 치역이 같지 않아서 1대1 대응이 될 수가 없다. 얘는 뭐가 된다? 그냥 1대1 함수다. 오케이. 자, 1대1 대응과 1대1 함수 차이점 알아야 돼. 1대1 대응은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다를 때 함수값도 다르면은 1대1 함수. 거기에다가 공역과 치역까지 일치해버리면은 뭐가 돼? 1대1 대응. 오케이. 그리고 자, 항등함수. 항등함수는 알고 있겠지만, 자, x축이 있고 y축이 있으면은 y는 x 이런 걸 뭐라고 해? 이런 거를 항등함수라고 해. Y는 x를 항등함수라고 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항등함수는 1대1 함수냐? 1대1 함수야. 왜 1대1 함수냐? x1과 x2가 같지 않으니까 fx1과 fx2도 같지 않지. 아, 그래서 얘는 항등함수야. 오케이. 항등함수. 그리고 또 얘는 또 1대1 대응도 돼. 왜 1대1 대응도 되냐? 공역, 수 전체, 그래프가 위치한 y의 값들, 치역도 수 전체. 그래서 이 항등함수는 1대1 함수도 되고 1대1 대응도 되고. 오케이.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다섯 번째 뭐가 있냐면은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뭐냐? X축이 있고 이렇게 해서 뭐가 있어? Y축이 있을 때 X가 1일 때, x가 1일 때 어디로 가? X가 1일 때 이 그림에서 x가 1일 때 2고 x가 2일 때, x가 2일 때도 2고 x가 3일 때도 2고 다 2야. 다 2. 그치? X가 어떠한 값이든지 간에 전부 다 어디로? 공역에 있는 원소 중에서 2라는 하나의 상수로 싹 대응하는 값이 몰빵돼. 오케이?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 상수 함수라고 한다. 오케이? 얘는 y는 2라는 상수 함수이면서 또 뭐이기도 하지? 직선의 방정식이기도 하지. 오케이? 또 우리가 이제 수학상에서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에서 이런 거 배웠을 거야. 여기는 2. 그치? 이렇게 x는 2를 배웠지. 이 x는 2는 뭐야? 그냥 얘는 직선의 방정식이지 함수가 아니야. 왜 함수가 아니냐? 함수는 정의가 집합 x에 있는 원소가 집합 y에 있는 원소에 반드시 유일하게 하나씩만 대응돼야 하는데 얘는 여기 2에서 너무나 많은 값으로 대응이 됐고 이쪽에 있는 값들은 대응된 것이 없잖아. 그래서 함수는 아니야. 하지만 직선이기 때문에 뭐라고 해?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해. 오케이. 이해가야 돼 이거. 상수함수하고 직선의 방정식 헷갈리면 안 돼. 아무튼 그렇다. 그리고 또 알아야 하는 게 뭐가 있냐. 자, 이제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거 알아야 돼. 함수의 개수 구하는 거. 이렇게 해서 여기 뭐가 있냐. X가 있고 이렇게 해서 뭐가 있어? Y가 있어. A, B, C가 있고 1, 2, 3, 4가 있어. 첫 번째 뭘 구하려고 하냐? 함수의 개수를 구하려고 해. 함수의 개수. 함수는 정의가 뭐라고 했지 방금? 집합 X에 있는 원소가 집합 Y에 있는 원소에 반드시 유일하게 하나씩만 대응되는 것을 함수라고 한다고 했지. 그지? 자, 첫 번째 이 A가 대응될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어? 대응될 수 있는 경우 네 가지가 있겠지? 그러니까 첫 번째 A가 갈 수 있는 경우 네 가지. 자, 두 번째 이 B도 갈 수 있는 경우 몇 가지가 있겠어? 네 가지. C도 네 가지니까 함수의 개수는 몇 개? 64가지. 오케이. 두 번째 1대1 함수의 개수. 1대1 함수는 뭐라고 했어? x1과 x2가 같지 않으면은 fx1과 fx2가 같지 않다. 이걸 뭐라고 해? 1대1 함수. 오케이. 1대1 함수의 개수 몇 개? 자, 첫 번째 여기서 A가 갈 수 있는 곳 어딘가 모르겠지만 이 1, 2, 3, 4 아무데나 한 군데로 가면 되니까 경우의 수 4가지. 그럼 A가 어디론가 갔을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럼 두 번째 B가 갈 수 있는 곳. B는 자 A랑 B랑 다르기 때문에 자 다르면은 함수값이 달라야 한다고. B는 어디는 못 가? 2는 못 가. B 갈 수 있는 곳 몇 군데? 세 군데. 1, 3, 4. 그렇지? B는 경우의 수 몇 가지? 세 가지. 그럼 C는 자동으로 몇 가지가 되겠어? C는 두 가지가 되겠지. 그래서 1대1 함수의 개수 몇 가지? 24가지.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가지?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상수함수. 자, 상수함수는 뭐라고 했지? 전부 다 하나로 몰빵. 1로 몰빵되거나 2로 몰빵되거나 3으로 몰빵되거나 4로 몰빵되거나. 그치? 몰빵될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네 가지. 이해가지? 오케이. 자, 알고 있어야 한다. 만약에 자, 만약에 정의역에 있는 원소도 4가지고 공역에 있는 원소도 4개라고 할 때, 오케이. 첫 번째 함수의 개수 A 갈 수 있는 곳, B 갈 수 있는 곳, C 갈 수 있는 곳, D 갈 수 있는 곳 256가지겠지. 두 번째 이런 경우는 자, 얘는 공역에 있는 원소가 정역의 원소보다 많으니까 1대1 함수가 이제 되는 것이고, 얘는 정역에 있는 원소도 4개, 공역도 4개, 원소 개수 똑같으니까 1대1 대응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겠지. A 갈 수 있는 곳 4군데, B는 3군데, C는 2군데, D는 1군데. 몇 가지겠어? 24가지다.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의 개수? 상수함수 개수. 그치? 1로 몰빵, 2로 몰빵, 3으로 몰빵, 4로 몰빵. 총 경우의 수 몇 가지? 4가지. 오케이? 이해가지?